라리는 혼자서 은밀하게 공공칠 인트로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라리가 있는 은신처의 입구를 찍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입구 쪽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입구 쪽에서 조금 더 제대로 찍고 싶어서 카메라를 조금 만지게 되면 라리는 다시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여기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라리가 여기로 들어왔을 때가 저는 제일 행복합니다. 라리의 방심하고 있는 귀여운 모습을 많이 엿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이후에 방심한 라리는 윙크를 하며 저를 계속 쳐다보고 있었는데 그 아름다움에 홀려 영상을 찍을 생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그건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꼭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리가 어떻게 거기 있어?
아, 그리고 참고로 핸들링은 이 정도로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여자친구에게는 처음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매일 간식을 주며 제 손에 올라오게 하고 제 손에 대한 거부감을 최대한 없애서 나올 수 있는 결과이지 않나 싶습니다.
핸들링이 되네?
당연하지. 여보는 맨날 꾸렁이만 보지만 나는 라리도 맨날 본다고.
오, 라리야. 오, 학교 좀, 어,
영상에서는 하루하루 핸들링하는 영상을 보여드릴 수는 없었습니다만 그래도 이렇게 결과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게 되어서 참 다행입니다. 맨날 영상으로만 보면 괴롭히는 것만 나와서 동물 학대니 뭐니 그런 말을 참 많이 들었는데 영상에서는 잠깐 일 분 이 분 장난치는 거고 영상 밖에서는 항상 사랑과 애정을 듬뿍 담아 진짜 열심히 그리고 잘 키우고 있으니 영상은 영상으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리가 처음에는 사람 손을 너무 싫어해서 핸들링은 절대로 못할 줄 알았는데 이 정도까지는 해냈습니다. 아마 이 정도가 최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원래는 제 손에서 잠을 재워보고 싶었는데 그건 좀 무리인 듯 합니다.
똥 싼다.
제가 뽑아줘요.
똥도 뽑아서 라리의 집에 넣어놓습니다.
혁.
어이?
<laughs> 이렇게 이제 옛날 초등학교 때 여러분들이 많이 만지셨던 말랑이 마냥 제가 이렇게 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귀여운 라리를 보고 있는 건 저와 여자친구뿐만 아닙니다. 꾸릉이가 밑에서 쳐다보고 있는 게 정말 무섭고 마치 꼬마 악마 같은 모습입니다.
똥을 무슨 대추 마냥 쏟아내네요.
라리는 개인기가 없나요? 똥 잘 싸기.
초반에 라리를 핸들링할 때는 이렇게 라리의 케이지 안에서 핸들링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정도 핸들링이 잘 됐을 때 케이지 바깥에서 핸들링을 꾸준히 진행했었습니다. 제 손 위에서 간식을 먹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었습니다. 핸들링은 참고로 오 분을 넘기지는 않습니다.
안녕.
얘도 얘 나름대로 계속 손에 있는 건 스트레스일 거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다시 소심한 라리로 돌아왔습니다. 라리 성격이 너무 소심해서 항상 저렇게 어떤 사물의 뒤에 숨어서 저를 쳐다봅니다. 한편으로는 저렇게 소심한 성격의 햄스터가 제 손에 올라와서 부족하지만 핸들링도 가능하다는 것에 감동도 받습니다. 아마 저 소심한 성격 자체는 평생 갈 것 같지만 제가 소닉이와 친해지기까지 약 사 년이 걸린 것처럼 라리와도 평생을 노력하겠습니다. 일단 핸들링을 끝냈으니 간식을 줍니다. 이로써 또 제 손 위에 올라오면 맛있는 간식이 보상으로 온다는 것을 한 번 더 학습했습니다. 제가 준 해바라기 씨는 저 안에서 맛있게 먹고 있는 중입니다. 쿠키 영상.
그리고 햄스터 똥이라 냄새도 또 안 나요. 조금 나요.
뭐야?